매일 아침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2월 16일 수요일 균형을 찾는 시간. 오늘의 말씀,
제12장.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생각할 문제. 예수님은 어떤 균형을 잘 유지하셨는가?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에게 안식일에 어떤 축복을 회복시켜 주셨는가? 오늘 내가 회복해야 할 신앙의 균형은 무엇일까? 예수님은 어떤 균형을 잘 유지하셨을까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예수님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율법의 무거운 짐에 눌려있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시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안식일에 병든 사람을 고치는 일을 하셨습니다.
율법을 중시했던 그들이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손마른 병자를 고치는 모습을 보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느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율법을 순종하는 그 정신과 사람을 사랑하는 정신이 균형을 잘 유지해야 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사람을 무시하거나 오히려 사람의 도움을 거절하는 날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이 사람을 돕고 사랑하고 돌보아야 될 축복의 날, 사랑의 날, 은혜의 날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신앙 속에서도 균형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마치 외줄타기를 하는 사람이 균형을 잘못 유지하면 떨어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신앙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정로를 따라서 흔들림 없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귀는 언제나 가장 중요한 것 옆에 좌에도 우에도 구멍을 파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른 길을 가지 못하도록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가짜 많은 짝퉁을 만들어내는 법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고 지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율법에 대한 종교 지도자들의 해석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하셨습니다. 그분이 안식일을 지키면서 취하셨던 선택보다 기득권층에 더 위협적인 이의 제기는 없었습니다. 회당은 안식일로 하여금 교육의 기회가 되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어김없이 토라가 읽히고 해석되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문자적인 의미를 알고 있었다. 그러나 제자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예수님의 교육은 안식일에 한 걸음 더 나아갔다. 자, 우리가 유지해야 될 예수님이 보이셨던 율법의 정신과 사랑의 정신이 균형을 이루어야 했던 것처럼 우리가 균형을 이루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율법과 복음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복음의 중심 로마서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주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은 율법을 더 굳게 세우는 율법에 대한 바른 태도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복음과 율법은 언제나 균형을 주고 더 크게 강화해 주는 것입니다. 정말 구원받은 자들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더 주의 말씀, 주의 율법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는 구약과 신약의 바른 균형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구약은 지나간 시대이고 신약은 새 것이기 때문에 마치 신약이 우선되어지고 좋은 것처럼, 그렇게 더 좋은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 구약도 신약도 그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구약은 암시되어졌고 신약은 드러나 있습니다. 구약은 예언되어져 있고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께 성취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그 모든 것들은 뿌리와 같고 신약은 꽃과 열매와 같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없이 나무가 존재할 수 없는 것처럼 구약 신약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이 신약의 해석들은 위험한 것입니다. 고린도서 3장 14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구약의 수수께끼 같은 그 내용들이 주께로 돌아가면 언제든지 바른 해답을 발견하게 되어서 궁금했던 것이, 막연했던 것이, 불명확했던 것이 명확하게 확인되어지는 수건이 벗겨지는 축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세 번째, 우리 신앙에서 이루어야 할 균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믿음과 행함의 균형입니다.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로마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고 하고, 야고보서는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믿음과 행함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고 진정한 행함은 믿음에 기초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결코 이 둘을 분리시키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우리는 순종하게 되고 순종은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 번째 균형을 이루어야 할 것은 구원에 대한 과거와 현재의 균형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요한복음 5장 24절의 말씀을 통하여 나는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그렇게 오만함 속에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원은 베드로전서 1장 6절에 보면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미래적 표현도 나오는 것입니다. 왜 이미 얻었다 그래놓고 또 받으리라 그랬을까요? 그것은 구원은 일회적 계약적 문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의 살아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것은 지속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저 예수님의 보혈의 결과로 확정되었다고 하는 것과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실제적인 생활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셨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그리스도와 살아있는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다섯 번째, 그 균형은 형식과 내용의 균형입니다. 형식은 그릇이라고 한다면 균형은 그것을 그 그릇 속에 담겨있는 내용물과 같습니다. 그것은 마치 축구공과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축구공은 껍질은 형식이고 들어가 있는 공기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보세요. 둘 중 하나가 없다면 어떻게 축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축구공 껍질이 있는데 바람이 없으면 그것으로 축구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공기만 있고 껍질이 없다면 어떻게 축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오해해서 사랑만 하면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는 것 아니냐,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게 될 것이다. 이 두 가지는 분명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형식과 내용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형식 속에 진정한 내용이 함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가 무엇입니까? 형식이 나타나는 것이죠. 순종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사야 1장 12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교회 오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형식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마음이 없다면, 주님을 향한 애정과 사랑이 없다면 우리 주님 책망하시면서 너희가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책망하십니다. 내용과 형식이 일치하는 균형을 우리는 유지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에게 안식일에 어떤 축복을 회복시켜 주셨을까요? 첫 번째는 할 수 없는 날이 아니라 하는 날로 예수님은 인식이 전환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안식일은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적극적인 봉사와 사랑과 섬김의 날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요한복음 5장 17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셨습니다. 선한 일을 하는 날, 생명의 일을 하는 날, 은혜를 베풀어 주는 날, 치유하시는 일을 하는 날, 이것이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짐이 아닌 축복의 날이 되어야겠습니다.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는 이번 주 기억절에 잘 요약되어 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은 안식일이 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싶으셨습니다. 안식일은 사람들이 안식일을 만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배우고 그분의 창조 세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분을 경험으로 알아가는 특별한 축복의 기회로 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우리에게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는 축복의 날, 특권의 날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쉬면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누리는 사귐의 날, 교제의 날, 은혜의 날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날은 얽매이는 날이 아니라 해방의 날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는 날입니다. 오히려 일에 얽매였던 우리의 종들이 나그네가 숨을 쉬면서 자유를 얻는 날입니다. 일에서부터의 자유, 짐에서부터의 자유, 부담에서부터의 자유, 억눌림에서부터 자유를 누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4장 18절에 안식일에 회당에 서셔서 자유의 선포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가 회복해야 할 신앙의 균형은 무엇입니까? 율법과 복음은 내 신앙 속에서 어떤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까? 구약과 신약은 서로 협력하여서 서로 보충해주면서 진리를 밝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분리되어질 것이 아니라 하나로 일치할 때 비로소 참된 믿음, 참된 행함이 됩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의 균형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살아있는 관계는 우리의 과거의 문제도 현재의 문제도 미래의 문제도 책임져 줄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 답이 되시는 그런 신앙을 해야 되겠습니다. 형식과 내용의 균형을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내용이 없는 형식, 형식이 없는 내용 다 부족한 것입니다. 오늘 내가 회복해야 할 신앙의 변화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변화시켜야 할까요? 이제 우리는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것으로, 소극적인 것에서 적극적인 것으로, 나 중심에서 타인 중심으로, 타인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형식에서 더 깊은 본질로 나아가는 그런 신앙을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무거운 짐에서 자유와 기쁨, 해방으로 나가는 참된 복음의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영감의 교훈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태도를 보여주시는 성령, 율법은 죄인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주는 학교 교사다. 죄인은 죄를 담당하신 구세주를 바라보아야 한다. 갈보리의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든 세상 사람들의 무거운 죄에 눌려 죽어가는 그리스도께서 죄인에게 나타나 보이실 때에 성령께서는 죄를 회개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태도를 보여주신다. 우리가 구세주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과 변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여금 바른 길을 가지만 균형을 잃고 비틀거리지 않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 복음을 발견하며 내가 먼저 누리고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안식일이 저희에게 억누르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희 안에서 시작하신 착한 일들이 자유롭고 활기차게 드러나고 펼쳐지며 실현되는 기쁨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안식일 안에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의 의미와 기쁨을 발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신앙의 올바른 균형을 이루며 더욱 견고해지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한 날 되세요.